옳지 내게 와봐 위험하지 않아. 손을 먼저 줄게 천천히 생각해봐. 네가 충분히 가까이 왔을 때 그때 널 잡고 놓아. Ah, yeah, just no kidding, kidding. Yes. 음, <laughs> 이걸 보셨네?
내가 일자로 수박을.
아,
이분도 버튜버가 되셨구나.
아, 아, 버튜버인가? 좀 부끄러울지도. <laughs> 생각해보니까 이천십팔 년도 여름쯤에 무슨 오버워치 대회에 함께 나갔었는데 그 당시에 제가 너무 이제 방송 초기다 보니까 막 못하겠는 거예요. <laughs> 아니, 그때 탬탬이랑 왁굳님이랑 저랑 이렇게 같은 팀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제대로 방송한 지 일 년이 안 됐을 때 그렇게 합방을 하게 된 건데 그때 너무 긴장이 되는 거야 진짜. 그래서 저 그때 한마디도 못했을걸요? 이제 대기 시간 이럴 때 생각보다 길거든요 공방이. 그때 뭐 거의 한마디도 못했던 것 같아. 근데 시간이 흘러 흘러 육 년 정도 지났나? 저도 <laughs> 버추얼을 하고 있고 탬탬이랑도 친해졌고 왁굳님도 저를 아 옛날에 그 뿌앙하던 시끄러운 분 <laughs> 시끄럽지만 이상하리만큼 그 공방에서 합방을 했을 때 조용하던 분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. 탬탬 친구? 사실 그때는 탬탬의 친구가 아니었긴 해. 왜냐면 그때 처음 만났지 않나? 그래서 저한테는 이제 낯설고 대단한 사람 두 명과 <laughs> 그냥 나는 이제 일반인 한 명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. <laughs> 내가 스트리머라는 그 의식이 없었기 때문에 이 사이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좀 이렇게 어벙벙한 그 느낌이 있었지. 완전 시참이었어요. 진짜로. 그런 게 있었지.